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십 대 후반의 여성이에요. 저는 어릴 적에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엄마와 단 둘이 지냈어요. 제가 세 살 때 돌아가신 아버지는 커가면서 얼굴도 떠오르지 않았지만 가끔씩 오시던 할머니가 저를 보고 아버지를 꼭 닮았다고 하시는 말에 한참을 앉아서 거울만 봤던 기억이 있네요. 할머니나 삼촌이 세네 달에 한 번씩 오셨어요. 저는 그게 저희를 생각해주는 것 같아서 참 좋았죠. 그런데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들이 아쉬울 때 엄마에게 돈을 달라고 오는 거였어요. 저는 그 사실을 고등학생이 되고 나서야 알았어요. 한 번은 야간 자율학습이 끝나고 밤 늦게 왔는데 삼촌이 엄마한테 돈 타령을 하고 있더라고요. 형수, 진짜 이번 한 번만이에요. 이번에 천만 원만 해주시면 다시는 안 올게요. 그게 벌써 몇 번째예요. 도련님, 올해만 세 번 가져갔잖아요. 엄마, 그만해. 도련님은 누가 도련님이야. 아저씨, 당장 나가세요. 우리 엄마는 어디서 돈이 쑥쑥 솟아나는 줄 아세요? 우리 아빠 죽은 게 언젠데 지금까지 시댁 식구 행세예요. 지금 안 나가면 경찰 부를 테니까 당장 나가요. 아니, 세이 너 나한테 아저씨라고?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야? 하여간 요즘 애들은 싸가지가 없어. 형수, 애 저렇게 키우면 안 돼요. 가뜩이나 애비 없는 애 소리 듣는데 저렇게 시건방지기까지 하면 누가 좋아해요? 아저씨가 상관할 일 아니고요. 제가 버르장머리 없는 거면 아저씨는 뭐예요? 대체 어떤 가정교육을 받고 자랐길래 십몇 년 전에 죽은 형 부인을 찾아와서 돈을 달라고 하냐고요. 라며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고 삼촌은 결국 한 푼도 받지 못하고 돌아갔어요. 엄마, 이제 저 사람들 와도 돈 주지 마. 엄마는 뭐 편하게 돈 벌어? 그런 거 아니잖아. 왜 저런 걸 받아주고 있어? 그만할 때도 됐잖아. 엄마, 자꾸 이러면 나 학교에서 공부 못해. 걱정돼서 어떻게 하루 종일 학교에 있냐고. 미안해, 우리 딸. 엄마가 생각이 짧았어. 처음에야 니네 아버지 보내고 얼마 안 돼서 찾아오니까 정 때문에 그랬는데 이제는 어떻게 끊어내기가 힘들더라고. 근데 이것 때문에 우리 딸이 마음 상하면 안 되지. 이제 안 그럴게. 걱정하지 마. 엄마는 외할머니 때부터 하던 금은방을 물려받아서 결혼하고도 계속 운영했어요. 가게 규모도 컸고 질 좋은 금과 보석만 취급했기 때문에 항상 수요가 있어서 크게 경기를 타지 않았고 그 덕에 저는 아버지가 안 계셔도 돈 걱정을 하지 않고 자랐죠.
아무리 그래도 이미 십몇 년 전에 돌아가신 아버지를 핑계로 할머니와 삼촌이 돈을 타러 오는 건 정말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이런 일이 다시 안 생기려면 제가 힘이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로서는 그게 공부를 잘해서 좋은 대학에 가는 것밖에는 없었고 있는 힘을 다해서 공부에 몰두했어요. 일단 목표가 생기니까 전보다 집중이 더 잘 되더라고요. 나중에 꼭 해야 할 일이 있다고 생각하니 열정이 생겼어요. 저는 그렇게 공부를 해서 의대에 합격했어요. 엄마는 너무 좋아서 상가 전체에 떡을 돌리시며 제 자랑을 하느라 바쁘셨어요. 저도 기분이 너무 좋았죠. 엄마가 기운이 나서 씩씩해 보이던 모습이 정말 오랜만이었거든요. 사실 그동안도 몇 차례 삼촌이 다녀갔고 제가 입시 공부를 해서 도와줄 수 없다고 하니 할 말 못할 말 막 하고 돌아갔다더라고요. 저는 그 사실을 훨씬 나중에 알게 돼서 당시에는 몰랐어요. 그저 엄마가 기운이 돌아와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날 밤 엄마가 아버지 사진을 끌어안고 조용히 울면서 혼잣말을 하셨어요. 세희 아버지, 세희가 의대에 합격했어요. 그것도 아주 좋은 대학이에요. 그동안 사실 도련님이랑 어머니 때문에 서럽고 속상할 때 많았는데 세희가 그 한을 다 풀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쁘고 똑똑한 딸 남겨줘서 고마워요. 저는 제 방에 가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소리 죽여 눈물을 흘렸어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엄마를 할머니와 삼촌한테서 지켜야겠다고 굳게 마음을 먹었어요. 그런데 너무 신기하게도 제가 대학을 입학하고 얼마 안 돼서 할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셨고 몇 개월 안 돼서 삼촌도 돌아가셨어요. 이게 다 엄마 고생 그만하라고 하늘에서 데려갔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거든요. 그 후로 저는 마음껏 공부에만 집중을 할 수 있었어요. 의대는 예과 때 놀지 않으면 못 논다며 미팅, 소개팅에 열중하는 친구들도 많았지만 저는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 엄마한테만 제 등록금이나 용돈 짐을 지우고 싶지 않았거든요. 저는 그 덕에 본과 사 학년에 국가의사고시에 좋은 성적을 받았어요. 레지던트 때는 신경외과를 선택했고요. 다들 저한테 성적도 좋으니 성형외과나 피부과를 가라고 했지만 아버지가 뇌종양으로 세상을 떠나셨기 때문에 뇌병변을 치료하고 싶었어요.
물론 힘들고 어렵긴 했지만 아버지처럼 아픈 환자들을 나을 수 있게 해주고 싶다는 염원이 컸어요. 병원에서 밤을 새는 게 일상인 레지던트를 끝내고 나니 저한테 선자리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럴 생각 없다는 저한테 엄마는 한 번만 나가보라고 하셨어요. 사실 그동안 너 선보라고 여기저기서 엄청 들어왔었는데 네 공부 방해하고 싶지 않아서 다 거절했었어. 그래도 이번엔 네가 나가봤으면 좋겠네. 우리 상가 이 층 아줌마가 소개했는데 정말 괜찮은 자리라 다른 사람한테 주기 아깝다니까 나가봐. 공부만 하느라 연애도 제대로 못 해본 제가 엄마 눈에 너무 안쓰러워 보였던 것 같아요. 저는 엄마 말대로 선을 보러 나갔어요. 남자는 칠 급 공무원, 일반 행정직이라고 했어요. 호감형은 아니었지만 평범하고 성격도 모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남자는 저에게 다음에도 만나자고 했어요. 세희 씨는 어떨지 모르지만 저는 처음 보고서 이 사람이다 하는 마음이 있었거든요. 부담 주려고 하는 말은 아니고 제가 만나자고 하는 게 그냥 가벼운 생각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잘 알겠어요. 그래도 생각할 시간을 조금만 주세요. 감사해요. 라고 말은 했지만 마음속에 왠지 깨름직한 느낌이 남아있었어요. 솔직히 제가 한 번에 보고 반할 정도의 외모도 아니고 그런 말을 들을 정도로 꾸미고 나간 것도 아니었거든요. 괜히 경계심이 생겨서 혹시 내 직업 때문에 저러는 건 아닐까? 그런 마음도 들었어요. 하지만 남자는 선을 넘지 않으면서 다정하게 연락을 해주었고 그런 모습이 괜찮아 보여서 만나보기로 했어요. 결혼까지 생각을 했던 건 아니었어요. 삼 개월쯤 지나고 나서는 남자는 저한테 결혼을 전제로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도 말했지만 저는 세희 씨 봤을 때부터 마음에 뒀어요. 그러니까 세희 씨도 결혼을 생각해줬으면 좋겠어요. 라는데 솔직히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또 만날 수 있을까 싶은 마음에 다음 주까지 다시 연락을 주겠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한 주 동안 그 사람이 저한테 연락을 안 하더라고요. 아침 저녁으로 하루 잘 지내라고 하거나 오늘도 수고했다는 그런 연락이 안 오니 허전하기도 하고 쓸쓸했어요. 오 일째 되던 날 전화를 해서 남자 뜻대로 하겠다고 했어요. 남자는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세희 씨 정말 고생 안 시키고 나중에 개원하게 되면 제가 뒷바라지도 다 할게요. 정말 후회 안 하게 잘할게요.
뒷바라지라뇨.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거죠. 그래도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요. 저도 잘할게요. 저와 남자는 각자 집에 결혼 얘기를 알렸고 양쪽 집에서는 별다른 반대가 없어서 일도 잘 진행됐어요. 제가 남자 집에 갔을 때 남자 어머니와 여동생 인상도 좋았죠. 상견례 때도 아주 편하지는 않았지만 분위기가 나쁘지는 않았어요. 상견례라는 게 편한 자리는 아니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후식으로 나온 다과까지 다 먹고 상견례가 끝날 즈음에 남자 어머니가 엄마 가게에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사부인 가게가 땡땡 상가에 있는 거 맞죠? 거기 일 층에서 제일 큰 가게가 사부인 거라던데 정말이에요? 네, 맞아요. 저희 어머니 때부터 하던 가게라 자리를 잡아서 규모가 좀 있어요. 아유, 그래서 이렇게 따님을 아버지 없이도 때묻지 않게 잘 키우셨나 보네. 돈이 있으니까 홀어머니여도 주변에서 업신여기지도 않았겠어요. 라는데 엄마도 저도 좀 당황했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하려는데 엄마가 얼른 나서서 우리 세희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잘 봐주시고 넉넉한 마음으로 지도해주세요. 라고 하셨어요. 집에 돌아온 후에 제가 속상해서 왜 그렇게 말했냐고 했죠. 그럼 그 자리에서 싸우니? 어쩌겠어. 사부인 그릇이 그 정도인가 보다 해야지. 이 층 아줌마 말로는 경우가 없는 사람은 아닐 거라는데 아무 생각 없이 그런 말 했을 수도 있고 좋은 자리에서 화내는 거 아니야. 라며 저를 다독이셨어요. 그러면서 마음 넓은 사람이 더 다정해야 한다고 하셨고요. 그거야 저도 머리로는 알지만 감정적으로는 잘 되지 않더라고요. 남자도 저를 만나서 그 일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길래 정말 그냥 생각 없이 말했구나 싶더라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런 말을 아무 생각 없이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들기 시작했어요. 남자 어머니가 예단으로 요구한 것들이 다 너무 비싼 명품에 값나가는 거라서 이 결혼을 꼭 해야 하는지 망설여졌어요. 남자에게도 조심스럽게 예단이 다 너무 비싼 것들 뿐이라고 했죠. 나도 아는데 엄마가 꼭 원하시는 것 같아. 그리고 주변에서도 그러더라. 결혼할 때 명품 마련하지 살면서 언제 하냐고. 원래 결혼식에는 돈 팍팍 쓰는 거래.
라는데 그 돈을 저희 집에서만 써야 된다는 게 문제였어요. 제 마음은 전혀 모르고 그저 들떠서 신혼여행지는 생각했냐, 아파트는 어디쯤에 얻을 생각이냐, 그런 말만 하더라고요. 그런 남자에게 점점 회의를 느끼기 시작했고요. 안 좋은 마음으로 집에 왔는데 엄마가 방에서 누구랑 전화통화를 하시더라고요. 아니, 내가 자기 말을 못 믿는 건 아니야. 근데 그래도 이건 너무하잖아. 다짜고짜 찾아와서 제일 비싼 걸로 몇 가지를 가져갔나 몰라. 나 몰래 가져간 것도 있어. 그래, 알았어. 자기 탓하는 거 아니야. 그냥 그 사람들에 대해 내가 알아야 될 게 있으면 얘기해줘. 그래? 정확히는 몰라도 이게 남자 어머니 얘기라는 건 직감적으로 알겠더라고요. 저는 다음날 남자를 만나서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어요. 혹시 성철 씨, 어머니 우리 엄마 가게에 다녀가셨어? 그냥 좀 확인하고 싶은 게 있어서 물어보는 거야. 아, 어제 낮에 다녀오셨대. 우리 성은이 소개팅하러 나가는데 아무렇게나 해서 내보내기 싫다고. 근데 장모님이 진짜 최고급으로만 골라주셨다던데? 그건 그렇고 우리 아파트 전세 계약 땡땡동으로 할 거지? 나 거기에서 살 거라고 우리 부서 사람들한테 다 얘기했는데. 아니, 고작 소개팅을 나가는데 최고급으로 꾸미고 나가야 돼? 너무 오버한다 진짜. 그리고 그거 아무래도 성철 씨 어머니가 그냥 마음대로 가져가신 것 같은데 그건 아니지. 성철 씨가 어머니한테 그건 실수하신 것 같다고 말씀드려. 아파트 얘기도 나와서 말인데 전세금 반반씩 해. 아니면 나 못해. 그러자 남자 인상이 확 굳더라고요. 원래 집은 남자가 하는 건데 너네 보고 하라고 해서 기분 나쁜 거야? 내가 공무원 합격한 지 얼마 안 돼서 돈이 부족하다고 양해 구한 거고 다 끝난 거 아니야? 처음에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것 같아서 집을 남자 보고 다 하라는 것도 난 부당하다고 생각해. 어차피 같이 살 집이잖아. 그러면 반반씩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전세자금 반도 못 될 정도로 돈이 부족한 건 아니잖아. 성철 씨가 신혼여행으로 가자고 하는 곳들 엄청 돈 드는 데야. 거기 다 포기하고 예단에 들어갈 거 조금 포기하면 전세자금 보탤 수 있지 않아? 그렇게 하자. 라며 강하게 밀어붙였어요. 남자는 인상을 박박 쓰며 생각해보겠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다음날 남자 어머니가 병원으로 절 찾아왔더라고요. 아파트 전세값 반반하자고 했다며? 전에도 얘기했는데 우리 성철이가 공무원 합격하고 일한 게 일 년이 아직 안 됐어. 그래서 너네 쪽에서 하기로 했잖아. 이제 와서 말을 바꾸면 어떡해?
저도 성철 씨가 정말 돈이 없으니까 그러나 보다 했는데요. 신혼여행지도 그렇고 예단도 그렇고 너무 비싼 것만 찾잖아요. 그런 거 보면 돈이 아주 없진 않겠다 싶어서 돈 아껴서 전세자금 같이 마련하자는 거였어요. 신혼여행도 예단도 지나가면 다 그만인 거잖아요. 그런 거에 돈을 쓰느니 계속 살 집에 쓰는 게 낫겠다고 생각했어요. 그건 네가 여자니까 신혼여행이나 예물 좋은 걸로 쓰고 싶겠다 하는 마음에서 우리 성철이가 특별히 신경 쓴 거야. 아니 너는 어쩌면 그렇게 평범하질 못하니? 보통은 신혼여행 특별한 데 가고 예물 좋은 거 받고 싶은 게 여자 아니야? 물론 저도 좋은 데 가면 좋죠. 하지만 그것도 형편대로 해야 되잖아요. 집이냐 신혼여행과 예물이냐 그걸 놓고 보면 저는 당연히 집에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우, 너는 무슨 애가 이렇게 재미없는지 모르겠다. 네가 잘 벌잖아. 그럼 네가 좀 더 써도 되고 그걸 그렇게 딱딱 반씩 나눠야겠어? 저 아직 펠로우예요. 저도 지금까지 계속 공부하느라 돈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저는 곧 가봐야 해서 얘기를 거기서 끝냈어요. 하루 종일 일도 손에 잡히지 않고 머릿속이 복잡해서 병원 근무를 마치자마자 엄마 가게로 갔어요. 같이 저녁이라도 먹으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싶었거든요. 근데 가게에 남자 어머니가 와 있는 거였어요. 저는 일단 들어가지 않고 밖이 보이지 않는 데에 서서 안을 지켜봤는데 남자 어머니가 하는 말이 가관이었어요. 그러니까 따님을 좀 설득해 보시라고요. 공부를 잘하는 여자여서 그런가 고집도 세고 귀염성이라고는 눈꽃만큼도 없네요. 근데 우리 세희가 틀린 말을 한 것 같지는 않네요. 신혼여행이니 예물에 쏟아부을 돈이 있으면 집 사는 데에 보태는 게 더 맞는 거죠. 여행이야 살면서 넉넉해지면 좋은 데로 갈 수 있고 예물도 더 좋은 걸로 살 수 있잖아요. 저는 우리 세희가 고집 세고 귀염성 없다는 말에는 동의할 수 없네요. 그건 합리적이라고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어머나, 걔가 누굴 닮았나 했더니 사부인 닮았네요. 아니, 우리도 다 걔 생각해서 그런 거지 다른 뜻은 없어요. 그런데 꼭 우리 성철이를 합리적이지 못한 애처럼 말씀하시니 섭섭합니다. 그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본인들 뜻하고 다르다고 남의 딸을 깎아내리셨잖아요. 그것도 노골적으로요. 라고 하자 남자 어머니는 입에 담지 못할 말을 하더군요. 아, 네, 그래요. 잘 알았네요. 저러니까 남편 잡아먹고 평생 혼자 살지. 저는 바로 그 자리에 뛰어들어갔어요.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뭘 잡아먹어요? 뭐가 어째요? 당장 사과하지 못해요?
남자 어머니는 저를 보고 좀 당황하는가 싶더니 바로 안색을 바꿔서 뻔뻔하게 내가 틀린 말한 것도 아니잖아. 여자들이 이렇게 기가 세니까 남자가 명이 단축되지. 아, 이런 줄도 모르고 사돈을 맺으려고 했으니 하마터면 아들 잡을 뻔했네. 저도 이렇게라도 당신들 본 모습을 알게 돼서 다행이네요. 그건 그거고 당장 엄마한테 사과하세요. 안 그러면 저 이거 개인 명예훼손으로 고발할 거예요. 소장 받고 변호사 선임하고 골치 썩이기 싫으면 당장 싹싹 비세요. 라고 하니 마지 못해서 아우 그래요. 미안해요. 내가 욱해서 지나친 말을 좀 했나 봐요. 그래도 이건 알아두세요. 앞으로 이런 식이면 딸 절대 시집 못 보내요. 이렇게 드세고 지만 똑똑한 여자를 어떤 시댁이 좋다고 하겠어요? 라고 끝까지 사람 속을 박박 긁고 가버리더군요. 저는 오히려 잘 됐다고 생각했어요. 나 결혼 준비 시작하고부터 계속 찜찜했는데 사람들이 영 꺼림직해서 그랬던 것 같아. 이 층 아주머니한테도 이런 일 있었던 거 다 말씀드려. 그래야 오해 안 받지. 엄마가 미안하다. 더 잘 알아보고 선을 보라고 했어야 되는데 괜히 너만 힘들게 했어. 이게 왜 엄마 때문이야. 그런 거 아니야. 그리고 사람들이 남의 속까지 어떻게 알아. 이렇게 겪어봐야 아는 게 있는 거지. 나도 그 사람이 좋았어. 내가 싫었으면 안 했겠지. 오히려 결혼 전에 깨져서 다행이야. 라며 엄마를 위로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날 낮에도 남자 어머니가 반지며 목걸이를 공짜로 잔뜩 가져갔다는 거였어요. 너무 화가 나서 다 내놓으라고 하려는데 엄마가 그냥 액땜했다고 생각하자며 저를 말리셨어요. 하긴 저도 앞으로 더 있을 큰 불행을 이걸로 막았으면 아깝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사람들이 너무 괘씸하긴 했지만요. 파혼 소식을 들은 남자는 병원으로 무작정 저를 찾아왔어요. 아니, 부서랑 동창들한테 다 결혼한다고 얘기해놨는데 이렇게 하면 어떡해? 엄마가 그러는 걸 좀 이해해주면 안 돼? 어, 이해 못해. 난 성철 씨도 이해 못해. 아니, 이건 이해의 문제가 아니야. 백 번 좋게 생각해서 그냥 삶의 가치관이 다르다고 해줄게. 그리고 성철 씨가 말한 걸 왜 내가 책임져야 돼? 알아서 해. 라며 차갑게 돌아섰고 남자는 야, 너 무섭다. 의사면 다 이래도 되냐? 아주 유세가 대단하다. 이러니 의사들을 재수없다고 하는 거야. 알아? 라며 고래고래 악을 쓰더라고요. 저는 그러거나 말거나 내버려 뒀어요. 그랬더니 한동안 제가 있는 대학병원에 제가 무슨 파렴치한 여자처럼 소문을 냈더라고요.
돈에 미쳐서 일방적으로 파혼을 했다는 거예요. 저는 너무 바빠서 그런 헛소문까지 신경 쓸 여유가 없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고 모든 게 잠잠해졌어요. 사람들한테 당시 오해받았던 것도 풀렸고요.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것도 있더라고요. 저는 펠로우 사 년을 마치고 전임 강사가 됐고 그 과정에서 좋은 사람을 만나 결혼도 약속했어요. 정말 매일 행복한 시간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진료실로 뜻밖의 사람이 찾아왔어요. 바로 예전 그 남자의 어머니와 여동생이었어요. 처음에는 또 무슨 시비를 걸려고 하나 잔뜩 긴장했는데 뜻밖의 말을 하더라고요. 세희씨, 우리 성훈이 좀 살려줘. 성훈이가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을 하는데 맨날 야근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더니 글쎄 뇌종양이라지 뭐야. 제발 부탁이야. 저는 너무 놀라서 뭐라고 말을 해야 좋을지 몰랐어요. 그러자 남자 어머니는 바닥에 무릎을 꿇는 거였어요. 제발 이렇게 부탁드려요. 우리 딸 이렇게 되고 나니 생각나는 사람이 선생님밖에 없었어요. 다들 의사라지만 누굴 믿겠어요. 제발 우리 딸 좀 살려주세요. 선생님, 제가 다 잘못했어요. 일어나세요. 일단 우리 병원에서 필요한 검사들이 있으니까 그거 먼저 하고 다시 얘기하시죠. 라고 하자 여동생도 고맙다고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남자 어머니는 제 손을 붙잡고 연신 제발 살려달라고 하는데 정말 마음이 안 좋았어요. 두 사람이 돌아간 뒤에 간호사 한 명이 저 사람들 아니에요? 선생님 병원에 헛소문 퍼뜨린 거요. 저런 사람들을 어떻게 진료해요? 그냥 다른 병원으로 보내셔도 되잖아요. 나는 의사잖아. 어떤 환자라도 편견 없이 진료해야 맞는 거야. 사람은 살리고 봐야지. 선생님은 참 속도 좋으세요. 라며 저를 딱하다는 듯 쳐다봤지만 저는 진심이었어요. 의사는 아픈 환자를 진료해야죠. 검사 결과가 나오고 남자 여동생 진료날이 됐고 또다시 두 사람이 같이 왔어요. 이 종양은 수술을 해야 되고요. 깊은 부위에 있기 때문에 특수한 틀을 부착해서 하게 될 거예요. 정상 뇌조직 손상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레이저 장비를 사용할 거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수술을 하면 우리 성은이 괜찮아질 수 있는 건가요?
종양을 제거하고 조직 검사를 해야 정확한 건 알 수 있어요. 수술하고 다시 얘기하죠. 라고 하자 남자 어머니는 제 손을 꽉 잡으며 잘 좀 부탁드려요, 선생님. 꼭 좀요. 라며 계속 사정을 했어요. 수술날에는 남자도 왔더라고요. 그 사람은 제 얼굴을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고개를 딴 데로 돌리고 서 있었어요. 저는 별말 없이 수술실로 들어갔고 남자 어머니는 끝까지 제 뒤에서 고개를 숙이며 잘 부탁한다고 했어요. 오랜 시간 끝에 수술을 마쳤고 다행히 깔끔하게 제거됐어요. 나중에 크게 문제가 될 것도 보이지 않았고요. 한동안 약물 치료를 받아야 했지만 경과가 좋았어요. 남자는 그제야 제 앞에서 고개를 푹 숙였어요. 그때는 정말 미안했습니다. 제가 큰 실수를 했어요. 다 지나간 일이니까 이제 서로 잊죠. 동생분 치료 마칠 때까지는 최선을 다할게요. 라고 했고 저는 그 말대로 퇴원할 때까지 남자의 여동생을 정성껏 돌봤어요. 여동생이 퇴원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자가 찾아왔어요. 이렇게 다시 만난 것도 우리가 인연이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 아직 결혼 안 했어요. 선생님도 안 하셨다고 들었는데 저희 다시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아니요. 저는 그럴 생각 전혀 없어요. 동생분을 치료한 건 제가 의사니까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거고요. 한번 어긋난 결혼인데 다시 잘 될 수 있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저 결혼할 사람 있어요. 성철 씨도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사세요. 라고 하자 남자는 체념한 표정으로 돌아갔어요. 그 후 남자 어머니는 자기가 가져갔던 보석값을 엄마에게 보냈더라고요. 그렇게라도 갖고 싶다면서요. 그나마 양심이 있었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남자 여동생 치료가 끝난 후엔 연락도 끊겨서 지금 그 집이 어떻게 사는지는 들은 게 없어요. 저는 그 일이 있고 몇 달 후 결혼을 했고요. 지금은 아들, 딸 낳고 평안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답니다. 엄마도 아직 정정하시고요. 살다 보니까 정말 뜻하지 않은 인연도 마주하게 되고 그 인연이 좋지 않은 방향으로 흐를 때도 있더군요. 그럴 땐 정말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가 중요해지는 것 같더군요. 저는 저의 이런 평범한 생활들에 매일 감사하며 잘 지내고 있어요. 지금의 이런 생활들을 끝까지 지켜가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살아보려 합니다. 제 얘기 들어주신 분들 모두 행복하시고 특히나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